안녕하십니까. 솔웍스 주식회사 유현재 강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LabVIEW 국제인증 자격시험 중 하나인 CLA 시험 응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엔아이 국제공인인증 자격은 솔루션 개발을 위해 엔아이 제품을 사용하는 전문성 정도를 입증하는 자격입니다. LabVIEW 국제인증 자격 프로그램은 CLAD, CLD, CLA 이렇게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전 단계의 자격증이 있어야 상위 단계의 자격시험에 응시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앞으로 올라올 CLA 관련 영상들은 CLD 자격증을 꼭 취득하신 뒤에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LA 단계에서는 고객의 요구 조건을 분석 및 해석한 후 차후 여러 개발자가 한 팀으로 협업해서 완성할 수 있도록 모듈형 프로젝트 계층 구조로 구성된 확장 가능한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를 LabVIEW로 개발할 수 있는 수준으로 숙달되어야 하고요. 하드웨어 모듈을 추출한 후 이를 소프트웨어로 시뮬레이션해서 고객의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는 아키텍처를 만드는 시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를 즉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CLA 시험에서 요구하는 게 시험을 응시하는 여러분이 프로그램 설계자가 되었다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나서 일관되고 명확히 정의된 인터페이스, 데이터 구조, 모듈, 디자인 패턴, 메시지 처리 방식을 사용해 모듈을 설계하고 특별한 설계 요구 조건이 있는 경우 이에 대한 지시사항을 개발자들이 볼 수 있도록 문서화해서 모듈이 성공적으로 통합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CLA 시험 관련 구체적인 안내사항입니다. CLA 시험은 여러분이 응시하셨던 CLD 시험과 동일하게 주어진 시간은 네 시간이고요. 합격 기준 또한 정답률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 위, 그 중간에 시험 방식 또한 코드를 작성한다는 점에서 씨엘디와 많이 비슷합니다. 그러나 실제 여러분이 코드를 구현했던 방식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험 준비를 할 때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 리스트 중 하나입니다.
CLA 시험은 다음과 같이 네 가지의 채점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 살펴보실 게 아키텍처 개발 항목입니다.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 개발 조건에 대해서는 피피티에 보시는 것처럼 글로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이거를 이제 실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현하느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오른쪽 밑에 그림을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분이 만들어야 할 프로그램을 프로젝트에 생성하시고, 그리고 프로젝트 안에 main 브이아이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main V 안에 sub 브이아이 및 에프지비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림에 보이는 것과 같이 구조를 잘 짜서 만들었는지를 채점하는 항목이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 개발 항목 부분이고요. 그 다음으로 보실 두 번째 기준은 바로 요구 조건 구현 항목입니다. 요구 조건 구현은 씨엘에이에서 처음 나오는 채점 항목이면서 실제 시험을 응시하실 때 가장 중요한 항목입니다. 여러분이 엔아이에서 제공하는 CLA exam 예시를 다운로드 받아 처음 브이아이를 열어보시면 실행 버튼이 깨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이 사항에 대해서 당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씨엘에이라는 시험은 앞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여러분이 프로그램 설계자가 되어 지시사항을 다른 개발자들이 볼 수 있도록 문서화해서 모듈이 성공적으로 통합할 수 있는지를 보는 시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이 말은 CLAD 시험처럼 여러분이 구축한 알고리즘에 해당되는 기능의 코드를 전부 작성할 필요가 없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여러분이 구현할 그 코드 안에 해당되는 요구 조건에 태그를 붙여 넣으시고요. 그리고 그 기능에 대해 주석으로 남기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말로만 하니까 이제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을 텐데, 이 요구 조건 구현 관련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 CLA 문제 예제를 풀어줄 때 더욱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로 문서화 항목입니다. 문서화 항목은 전에 CLAD 시험과 동일하게 어떤 sub 브이아이를 만들었던 이 main 브이아이를 만들었던 property에 이게 어떤 브이아이를, 브이아이라고 설명하는 그러한 항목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요구 조건 구현과 크게 다르진 않고요. 같이 둘 다 주석 형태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블록 다이어그램 스타일 항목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첫 번째 때 언급했던 항목인 아키텍처 개발 항목, 이거를 구현하는 중에 다 완성이 되면 이것도 자연스럽게 요건이 자동으로 만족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제 씨엘디처럼 기본적으로 블럭 다이어그램 안에 코딩을 구현할 때 와이어랑 이런 VI 위치 같은 거를 되도록이면 깔끔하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점 당하지 않도록. 자, 이전까지 우리는 CLA 시험에 대해 간단하게 다루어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엔아이에서 제공하는 CLA 샘플 exam 중 하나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현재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